자, 오늘은
오늘은
우리 시키는 대로 한번 머더를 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와.
저기 라디오 있는 곳이 아니 그 지도 거기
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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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도.
맵 고르는 곳, 맵 고르는 곳, 맵 고르는 곳, 맵 고르는 곳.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맵 고르는 곳.
아니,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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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들어가기. Stop, stop, stop. N 스튜디오, N 스튜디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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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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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조케님, 그 머더 걸리면 램프부터 먼저 퍼.
옆으로 머더 발생, 머더 발생. 어떻게 하나요? 아!
진짜 맞네.
망령을 해주십시오. 망령을 해주십시오.
움직여, 움직여.
어?
네, 아니 바나나 아니 그냥 주는.
머더 발견. 어떻게 할까요?
머더를 죽이세요.
위험 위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도망가 도망가. 망령 망령. 어떻게 할까요? 총 쏘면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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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총 쏘면서 도망가. 총 쏘면서 도망가. 총 쏘면서만 도망가나요? 막히지 않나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쳐.
어, 계란 말이야.
망령 망령. 스킬을 골라주세요.
보이는 사람들 다 때려잡으면 돼 이제. 보이는 사람들
제가 보겠습니다. 랭포부터 퍼부려주세요. 랭포, 목표물 랭포, 목표물 랭포, 목표물 랭포.
랭포 처단.
그 다음에 그다음 바나나 바나나.
완료.
아니 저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어떻게 하나?
바나나 바나나 목표물 바나나. 맛있는 바나나로 만들어라 목표.
RPG 아니야.
잘 던져라. 왜 안 죽어? 얘 왜 안 죽어?
핵이야 핵이야.
야 이놈아, 왜 안 죽어?
마지막 친구.
죽이세요.
빠그.
죽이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미션 완료.